안녕하세요. 쉬운 바둑의 이원장입니다. 오늘 문제는 흑차례고요. 여기 갇혀있는 흑 여섯 점 아니고 일곱 점 있죠. 이 일곱 점을 살리는 문제입니다. 어떻게 해야 흑을 살릴 수 있을까요? 자, 이거 한번 생각해 보신 후에 정답 확인해 보세요. 한번 볼까요? 일단 이 돌이 그냥 살 수가 없잖아요. 이 돌을 살리려면 당연히 왼쪽에 끊고 있는 백돌 혹은 아래쪽에 있는 백돌, 이 둘 중에 하나를 잡아야 돼요. 자, 그런데 뭘 잡을까요? 왼쪽에 있는 백돌은요, 이게 잡을 수가 없어요. 젖혀도 백이 끊고 잡을 때 그냥 이렇게 단수치고 쭉 연결을 해버리죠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지금 흑이 노려야 되는 거는 바로 아래쪽에 있는 백돌이에요. 근데 이 돌을 잡으려면 이 단수를 들어가야 되는데, 이 단수를 들어가려면 한 점을 따낼 수밖에 없잖아요. 근데 여기서 백이 이 두 점을 잡아버리니까 이게 잘 안 되는 거죠. 그럼 뭘 할까요? 자, 흑은요, 이걸 따내기 전에 해야 될 수순 하나가 있어요. 뭐냐면 바로 이 자리, 이걸 이어주는 거예요. 자, 지금 이 모양을 딱 보자마자 어, 이거 그거구나 하고 딱 떠올리신 분들은 아, 이런 맥 공부, 사활 공부가 많이 잘 되어 있으신 거예요. 뭐죠 이거? 후절수죠. 지금 곡사공의 형태로 내 돌이 잡히는 모양이 연상이 돼야 돼요. 후절수 훈련이 되면은. 자, 백이 뻗을 때 흑이 따고요. 단수 칠 때 같이 단수 치고, 내 돌이 네 점이 이렇게 잡혔을 때 상대방의 집에 들어가서 상대방의 돌을 잡는 것. 이게 바로 후절수죠. 생각보다 후절수가 실전에 많이 나와요. 근데 그동안 내가 바둑 두면서 후절수 한 번도 안 나왔어요 하시는 분들은 후절수 모양이 이게 정리가 안 돼 있어서 이게 익숙하지 않아서 모르고 그냥 넘어갔기 때문에 그래요. 생각보다 저도 학원에서 아이들 바둑 두는 거 이렇게 보다 보면은 후절수 걸리는 경우들이 진짜 생각보다 잘 나와요. 은근히. 근데 대부분 그냥 지나치거든요. 그래서 이 형태를 곡사공의 형태 또는 바보사공의 형태가 후절수 형태의 거의 두 가지 기본이거든요. 이 모양들을 기억을 해 놓으시면은, 잘 공부해 놓으시면 이게 실전에서도 보일 때가 있어요. 아시겠죠? 자, 그래서 요게 이제 첫 번째 정답 그림인데요. 그런데 문제는 이게 끝이 아니에요. 자, 보세요. 흑이 일 번을 이었을 때 백이 이걸 뻗어서 흑을 잡자고 하면은 후절수를 이제 연결시킬 수가 있죠. 근데 백이 그 자리를 지키지 않고 이쪽을 먼저 이어버려요. 흑이 따낼 때 같이 메워요. 왼쪽에 있는 백은 어차피 안 잡히고, 그러면 이제 흑은 아래쪽 여기 여기 다 둘 수가 없잖아요. 자충이 되니까. 어떡하죠?
이제는 바깥쪽에 백의 약점을 이용을 하면 돼요. 이걸 끊어가는 거죠. 자, 요거 끊어가는 변화가 지금 여기가 바둑판이 짧기 때문에 어, 조금 더 큰 판으로 이렇게 한번 바꿔서 다시 한번 볼게요. 자, 보세요. 따내고 있고, 아니, 아니지. 요거 있고, 백이 있고, 따내고 이렇게 돼요. 자, 여기서 이 네 점을 살리려면 이 자리를 이제 끊어가야 되는데, 그냥 대충 보기에는 어, 둘 중에 하나 무조건 잡겠구나 하죠. 그런데 백이요, 이렇게 단수를 치고 밀고 나가면 어떻게 할까요? 뭐 급수가 좀 높으신 분들, 고수분들은 어렵지 않게 푸시겠지만 급수가 낮을 때는 이런 이 다음 수도 사실 잘 안 보이거든요. 아마 많은 분들이, 특히 급수가 낮은 많은 분들이 이걸 밀어가는 걸 생각을 하실 거예요. 이걸 밀어서 이렇게 단수치고 축으로 잡자. 그죠? 그 다음에 백이 도망가면은 아, 아래쪽에 두 점 잡자. 이렇게요. 그런데 밀어갔을 때 진짜 이게 축이 안 되면 어떡하죠? 축 분리하면요. 백이 이렇게 먹여치기를 해서 바로 단수를 쳐버리면 패가 되거든요. 그런데 이 축이 불리해요. 그렇다고 이렇게 단수치고 돌려치는 회돌이의 형태도 회돌이 다음엔 결국은 축을 해야 되는데 축이 불리해요. 그럼 안 되잖아요. 축 상관없이 이 백을 잡고 싶어요. 자, 그럴 때는 구 번으로 그냥 꼬부리는 게 아니라 요거 하나 젖혀서 내돌 희생시키는 게 필요해요. 자, 보세요. 얘를 그냥 밀고 갔을 때는 백이 먹이고 단수 쳐서 밑에 있는 흑돌에 대한 수를 바로 줄여갈 수가 있었어요. 그쵸? 그러니까 흑이 이 축 말고는 다른 식으로 두기가 어렵죠. 이게 여유가 없으니까요. 그런데 구 번으로 꼬부리기 전에 하나를 젖혀놓고 나간다면 이제는 백이 먹이고 단수를 못 쳐요. 그래서 백은 이 두 점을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잡을 수밖에 없는데, 자, 흑이 한 수를 지금 벌었잖아요. 그러면 이제는 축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단수를 쳐서 백을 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. 백이 이렇게 도망을 가더라도 꽉 틀어 막아가면서 계속 못 도망가죠. 그래서 오늘 요 수순까지 오신다면요, 구 번을 젖혀서 나가 놓는 거, 여기까지 십삼 번으로 잡는 것까지가 완벽한 정답 수순이 되는 거예요. 아까처럼 가면 한쪽으로는 후절수가 나오는 거고, 지금처럼 오면은 여기 구 번을 젖혀서 이렇게 희생시키는, 이렇게 수를 늘리는 수상전의 형태가 또다시 발생을 하는 거죠. 생각보다 어, 수순이 길고 약간 어려울 수도 있죠. 그래서 요런, 근데 이렇게 구 번으로 젖혀서 수를 늘리는 경우들이 이게 실전 대국에서도 정석 형태에서도 잘 나오는 모양이고요. 어, 각종 수상전 형태에서 되게 잘 나오는 행마법이에요. 그러니까 이렇게 일부러 하나를 젖혀서 죽여놓는 이런 행마를 꼭 기억을 해두세요.
아시겠죠? 오늘 문제는 흑차례고요. 바로 여기 위쪽에 백집의 약점이 하나 있는데요. 어, 생각보다 귀 쪽에서 되게 잘 나올 수 있는 그러한 사활의 형태예요. 그런데 이 백을 다 잡을 수는 없지만 어, 끝내기 수순으로 큰 이득을 볼 수가 있어요. 그걸 한번 찾아보세요. 그래서 흑의 입장에서 그리고 백의 입장에서도 같이 생각을 해주셔야겠죠. 백이 응수를 잘못한다면 백돌이 거꾸로 다 잡힐 수도 있으니까 백의 최선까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자, 정답 수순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잘 보면은요, 흑이 백을 만약에 잡으려고 한다면 사실 궁도를 줄여야 돼요. 자, 그런데 궁도를 줄이는 자리가 이 오른쪽밖에 없어요. 젖히고 백이 이을 거고요. 밀고 들어가서 막죠. 이게 곡 오궁이 돼요. 그쵸? 이렇게 위에서 벌써 직사궁에다가 하나 꼬부러졌으니까 살아있는 거예요. 이 이 번 자리를 백이 잊지 못하게 끊어서 뭔가를 키워 죽이고 막 돌려치고 하고 싶어도 이게 한 집, 두 집이 낫죠. 왼쪽에 백 네 점이 없었다면 흑이 칠 번을 젖혀서 잡을 수가 있겠지만 그게 안 돼요. 그러니까 잡는 수는 없어요. 또 이의 일의 급소 있다. 이 격언에 따라서 여기나 여기를 생각해봤자 백이 그냥 이어버리고 나면 집이 엄청 크게 나서 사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이 문제는요, 흑이 어디부터 두냐면 바로 이 자리 치중을 하나 먼저 가야 돼요. 자, 치중을 가는 거는 무슨 뜻이에요? 다음에 왼쪽 이거 들어가서 잡겠다는 거죠. 그러니까 백은 당연히 이쪽을 지키고 싶잖아요. 그런데 이걸 지킬 수가 없어요. 왜 그럴까요? 이걸 지키면 여기를 끊겨서 죽거든요. 단수 쳐서 이 흑돌을 잡아야 되는데 일 번에 있는 돌 때문에 이 육 번 자리가 자충이 되죠. 이게 자충이 돼버리면 결국 곤란해져요. 어, 이렇게 둬도 이렇게 단수치고 백돌이 잡히죠. 만약에 백이 여기서 이걸 잇고 흑이 나갈 이걸 내릴 때 이렇게 해서 후절수로 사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. 후절수 공부를 많이 하셨던 분들은 이 모양 딱 보자마자 이런 거를 연상시킬 수도, 연상할 수도 있겠죠. 그런데요, 문제는 흑이 칠 번으로 오른쪽부터 뻗는 게 아니라 이 위에 있는 백돌의 수를 메워버리면 그만이라는 거예요. 백은 어차피 위쪽 오른쪽 전부 다 단수를 못 치고요. 이을 때 또 뒤에서부터 메워버리니까 백이 잡히죠. 결론은 이 번은 둘 수가 없다는 거예요. 두면 다 잡혀요. 그래서 흑이 치중을 들어갔을 때 백의 최선은 바로 이쪽 그냥 막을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흑이 먹여치기를 해서 다시 먹여치기를 할 때 이걸 따낼 수 없고요. 따내면 이제 그냥 다 잡히겠죠. 백은 이렇게 두 집을 만들자고 해야 돼요. 흑이 젖힐 거고요. 겨우겨우 두 집을 만들고 살고 흑은 마지막에 이 네 점을 잡을 수가 있어요. 즉 이게 이제 백의 약점인 거죠. 백집에 들어가서 네 점을 딱 제압하는, 잡는 문제가 되는 거예요.
자, 이 수순 중에서 어, 이렇게 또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. 삼 번으로 이거 먹여치기 하기 전에 어, 이거 먼저 치중을 가면은 결국 이거 이을 때 요 급소 자리를 흑이 하나 없앴으니까 백이 다 잡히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죠. 하지만 백이 안 죽어요. 하나 따내고요. 그 다음에 귀를 먹여치기를 해서 뒤에서 단수, 바로 눌러잡기의 형태로 백이 살아가죠. 굳이 이렇게 돼버리면은 오히려 흑이 요 오른쪽 젖히는 끝내기를 못하기 때문에 더 손해예요. 그래서 요거 삼 번 들어갈 필요 없고요. 그냥 먹여치기를 가서 백이 이렇게 호구 칠 때 요렇게 젖히는 게 집으로는 이득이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. 자, 오늘 문제 여기까지 어, 끝내기 수순 같이 알아봤고요. 오늘 문제는 흑차례고요. 요 위에 백이 집을 만들고 있는데 이 백집 안에 약점을 찾는 문제예요. 이렇게 튼튼한데 무슨 약점이 있냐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있어요. 자, 그거 한번 찾아보세요. 정말 생각지도 못한 방법으로 수를 낼 수가 있는데요. 요 이제 정답을 확인하고 나시면 아, 나도 이제 실전에 이런 모양이 한 번쯤 꼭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. 정말 써먹고 싶은 그러한 멋진 맥이거든요. 자, 한번 볼까요? 일단 당장 요 왼쪽에 뭐 끊어가거나 하는 거 없죠. 또 이 오른쪽에 백 두 점을 잡자고 하는 것도 잘 안 돼요. 이걸 밀고 나가서 뭔가 할 수도 없고요. 자, 이 문제는 바로 패를 만들어야 되는데요. 사실 패를 만들라 해도 만들기가 쉽지가 않아요. 왜냐면 이런 걸 젖히고 단수 칠 때 이렇게 패를 만들까 해봐도 백이 막아버리면 그만이니까요. 자, 이 문제는요, 바로 요 사 번 자리. 이 사 번 자리를 백이 두지 못하게 하면 패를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첫 수가 어디냐면요, 바로 여기에요. 자, 보세요. 이걸 뒀을 때 백이 뭐 이렇게나 이렇게나 오른쪽에서 그냥 지켜버리면 다음에 이걸 끊어서 환격을 만드는 수가 생기죠. 이렇게 되면 끝내기로 상당한 이득을 봐요. 그래서 그 환격을 지키려면 백은 이렇게 막을 수밖에 없어요. 이때 이걸 젖히는 거예요. 백은 단수를 칠 수밖에 없고 그때 흑이 패를 만들죠. 이 일 번에 있는 돌 때문에 백이 육 번을 들어갈 수가 없어요. 그쵸? 결국 백은 이 한 점을 따내면서 패싸움을 해야 되는 거예요. 지금 이 모습이 어, 어, 이 수순이 이 문제의 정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런데요, 주의하실 점은 삼 번으로 이걸 바로 젖히지 않고 이렇게 입구자를 먼저 가서 단수 칠 때 패를 만드는 걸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다는 거예요. 자, 삼 번을 먼저 두게 되면 백이 사 번 자리를 단수 치지 않고요. 이렇게 한 집을 먼저 만들 수가 있어요. 흑이 막아도 단수 치면서 계속 단수가 되죠. 안 돼요.
또 오 번으로 뭐 이렇게 먼저 메워도 바깥쪽부터 계속 막아버리면 흑돌이 잡힐 거고요. 오 번으로 이 오른쪽을 막아도 흑이 먼저 잡히죠. 그래서 삼 번은 입구자가 아니라 백의 그 한 집을 없애면서 수를 바로 줄여가는 게 이 수순이 정답이 되는 거예요. 자, 또 만약에 백이 이 번으로 이런 식으로 붙이자고 할 수도 있어요. 이거 젖히면 그냥 단수여서 패 안 나고 왼쪽을 끊어도 잡아서 아무것도 안 되죠. 근데 이때는요, 그냥 한 점 잡으면 돼요. 단수 치면은 따내고, 그리고 결국 이 장면에서 이걸 끊어가는 수와 이 오른쪽으로 이걸 젖혀서 패를 만들어가는 수가 그대로 남아 있으니까요. 오히려 백이 한 수를 더 낭비했기 때문에 손해가 되겠죠. 결국 이 일 번 자리에 들어왔을 때 이 오른쪽 귀 쪽에서 패를 만들어 줄 거냐, 아니면 그냥 이렇게 해서 환격으로 두 점을 버리고 둘 거냐 라고 한다면, 제가 백이라면 저는 그냥 이렇게 둘 것 같아요. 이렇게 둬서, 왜냐면 패를 하기에는 좀 부담이 되거든요. 이 전체가 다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이렇게 일 번 자리 패와 환격을 맛보는 이런 멋진 맥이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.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.